자, 하나씩 나눠 가지세요. 네. 네, 오늘 이 위맵데이 남ያን <laughs> 왜 이래? 나만의 염류 가이드 위맵데이입니다. <laughs> 자, 네, 제가 진행을 맡게 됐어요. 네, 박수 안 치셔도 되고 이거 열심히 이렇게 다 찍으세요. 자, 안녕하세요. 위맵데이 관객 여러분, 뮤지컬 아가사에서 폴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우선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좋은 기회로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시간이 요즘에는 더더욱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들 감사하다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진 거에 대해 저희 배우들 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 키스. 네. <laughs> 네, 그럼 우리 다른 배우분들께도 한 말씀씩 부탁드려볼까요? 이쪽부터 이렇게 쭉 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가사에서 낸시 역할을 맡은 주다온입니다. 일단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여러분이 함께 했기에 멋진 공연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공연 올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치볼드 역할의 임별입니다. 이 소중한 주말에 저희 뮤지컬 아가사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관객분들과 소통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렇게 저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 아가사 포토카드를 증정해드렸다고 들었는데요. 모두 그 카드를 정말 고이고이 간직하셔서 나중에 집에서 그 카드를 보면서 오늘 공연을 보시면서 느꼈던 좋은 기운들과 여운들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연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이 역할을 맡은 김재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박수 안 치셔도 돼요. 카메라 드시느라 무거우실 텐데. 먼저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위메프 감사하고요. 자리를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다라는 거를 요즘 들어서도 아니죠. 꽤 됐죠. 2년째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욱 느끼고 있는데요. 그리고 관객분들이 정말 감사한 분이라는 것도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욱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요. 하루빨리 안정이 돼서 마스크를 벗고 관람을 하시고 환호성도 막 지르시면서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가사에서 아가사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 먼저 이렇게 오늘 뭔가 좀 카메라도 있고 그러니까 설레는데요. <laughs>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해요. <laughs> 여기 지금 무대에 있는 캐스트 말고도 다른 캐스트들도 지금 열심히 공연 중이고요. 또 관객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덕분에 저희 아가사 빨간 실 잘, 붉은 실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이 미궁 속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네, 아직 한참 남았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소문 많이 많이 오늘 찍으시는 이 영상과 사진들 많이 많이 배포하면서 네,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가사에서 레이몬드 역할을 맡은 김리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 앞에서 감사 인사를 드리려니 조금 떨리네요. <laughs> 아, 정말 아니, 힘든 시기에 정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아가사와 위메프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이걸 못 해보셨.
아니, 아니, 그게 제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야.
안녕하세요. 베스 역할의 한세라입니다. 네, 이런 시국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주보고 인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정말 왔네요. 너무나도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위메프 관계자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여러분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저희도 늘 조심해서 이 공연 끝까지 잘 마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위메프에서 준비한 다양한 선물들과 함께 여러분 오늘 뜻깊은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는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아가사는 아주 미워 죽겠는 <laughs> 악덕 편집장 뉴먼 역의 김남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공연 어떠셨을지 궁금해요. 왜냐면 저희는 진짜 이런 시국에 이렇게 객석 가득 메워주신 위맵데이 통해서 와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너무 재밌게 공연했잖아요. 진짜 2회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퇴장할 때마다 오늘 왜 이렇게 재밌지? 정말 지치지 않는데 이러면서 저희가 공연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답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까 포토카드 얘기도 있었지만 저희가 저희 배우들의 폴라로이드와 함께 또 오늘 연기한 전 출연진 사인이 들어있는 프로그램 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봉투 아직 확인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나 나오면 MD 부스에 가셔서 말씀하시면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위맵데이와 함께 좋은 추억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헤리츠 역을 맡은 강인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마지막이라 너무 떨리는데요. 야, 먼저 이렇게 여러분들과 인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오프닝 때 관객석을 봤는데 꽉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가슴 벅차고 행복해서 더 열심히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자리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디와요? 위메프와. 네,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 네, 자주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들 말씀 정말 감사하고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시간인데요. 오늘 저희 아가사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laughs> 이거 안 먹었지. 마지막으로 공연 예매는 위메프! 한 번 더 해야지. 공연 예매는 위메프! 공연 예매는 위메프! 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 이어질 위메프, 위맵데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립니다. 인사할게요. 시작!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위맵! 감사합니다.
감사해요.